안녕하세요. 이거 샀어? 그거 얼마인데? 육천팔백 원? 싸네. 저기 실버 가게 거기서 산 거야?
요게 이제 꿀로 만드는 과자예요. 꿀로 실타래처럼 만든다 해서 이름이 꿀타래라고 합니다. 꿀을 끓인 다음에 엿기름을 넣고 굳혔더니 이렇게 좀 단단한 덩어리가 돼서 약간 드시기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이 딱딱한 꿀을 구멍을 뚫고 이제 손으로 조금씩 늘려가면서 짜장면 뽑듯이 열네 번을 꼬아가지고 이제 얇게 실처럼 뽑을 거예요. 이렇게 한번 꼬아주면 두 가닥, 네 가닥, 여덟, 십육. 이게 옥수수 전분가루가 사이사이 달라붙지 않게 해주면서 계속 늘어납니다. 그래서 육십사, 백이십팔, 이백오십육, 오백십이, 천이십사.
네, 어서오세요. 한 상자에 열한 개 들어있고요. 과자 맛은 아니, 기본은 견과류, 아몬드, 땅콩. 친구들 좋아하는 요거 초콜릿 맛도 있고요.
열 번만 꼬아도 이렇게 짜 하나.
좋아하는 과일 맛도 있어요. 이렇게 한 상자에 열한 개.
더 얇게 이천.
이거는 이제 유통기한은 한 달.
얇아질수록 입에서 사르르 녹으니까 최대한 얇게 만듭니다.
엄마, 아빠, 남자친구 선물로 갖다 드렸어요.
사천, 팔천,
친구 매우 비싸요. <laughs> 어, 어,
마지막 만 육천 가닥까지.
어, 오랜만에 왔는데 왔어?
여기서 한 번 더 꼬우면 끊어지고 달라붙어서 이제 딱 만 육천이 끝입니다.
못 알아봤어. 알아봤네. 아니.
그래서 입에 넣으면 이제 사르르 녹게 만든 실이 완성이 됐고, 반을 먹기 좋은 크기로 풀어주고요. 그리고 얼마나 얇은지 하이라이트. 옥수수 전분 때문에 달라붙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만 육천 가닥. 근데 가루는 텁텁해서 드실 땐 털어줍니다. 그리고 한입 크기로 잘라서 이제 실은 사르르 녹지만 안에 아몬드 땅콩을 갈아서 넣어서 이제 씹을수록 고소한 맛. 이게 돌돌돌돌 말아서 한 입에 썩 드시는 거예요. 이게 이제 꿀타래 완성입니다.
아래 하얀색 가루는
처음 드셔보세요?
만 육천 가닥, 만 육천 삼백팔십사 가닥에 머리카락보다 가느다란 꿀실이 이런 짜라란 짜라란 짜라랄라랄라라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안에 맛있는 건 용수염, 아몬드 땅콩 견과류 같은 거 초콜릿 드릴게요. 이렇게 잘라서. 초코 쿠키.